안녕하세요, D리미아입니다. 오늘은 어, 타이니몰 후기를 찍어볼 건데요. 이렇게 저는 되게 소소하게 시켰어요. 이게 원래 택배해서 왔는데 택배 상자에 제가 궁금해서 상자를 뜯어버렸어요. 그래서 밖에 버리고 왔는데 일단 소개를 해볼게요. 저는 되게 얼마 안 시켰어요. 어, 저는 배송비 포함해서 만 삼천육백 원을 시켰고요. 네, 다섯 개밖에 안 시켰어요. 이게 있고요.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야. 네. 아! 그냥 기분 너무 좋아요. 근데 이거밖에 없어요. 어, 일단 실리콘 몰드 두 개 샀는데 이렇게 작을 줄을 몰랐어요. 근데 의외로 작네요. 짱! 아, 느낌 쩐다. 어, 느낌 좋네요. 근데 이거 크기가 진짜 생각보다 많이 작아요. 보시면은 미사사 와플 몰드보다는 살짝 크네. <laughs> 어쨌든 이렇게 비슷하고요. 크기가 그래도 두툼하고 와, 완전 기분 좋다. 다음 또 있는데요. 짠! 이거 휘핑크림 몰드, 그리고 이거 와플 몰드, 이렇게 몰드는 이렇게 두 개를 시켰는데요. 아, 근데 진짜 생각보다 많이 작네요. <laughs> 다음 포트본 세팅 툴. 어, 어, 옆에가 뜯어져서 왔네요. 네, 어쨌든 이렇게 세팅 툴 짱! 한 종이 왔는데 아, 가격은 아, 음, 이렇게 고요. 다음, 아, 제일 진짜 좋다. 디, 아니, 나중에 소개할게요. 이거 전문가용 클레이 이건데요. 오십 그램인데 되게 커요. 아니, 두께도 좀 두껍고 되게 커요. 제 손바닥보다 살짝 크거든요. 오십 그램 치고는 되게 큰 것 같아요. 이거 전문가용 클레이 하얀색 시켰고요. 다음 덤. 덤 진짜 푸짐하다. 저 만 이거밖에 안 시켰는데. 우와. 우와, 우와, 우와. 토핑 스틱 한 스틱 주셨고요. 이게 제가 좋아하는 젤리인데 프루티텔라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타이니몰 포스트잇. 우와, 두께 완전 많이 주셨어요. 제가 이거를 좋아해서 지금 먹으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마지막인데요. 음, 진짜 좋다 이거. 이렇게 검정이네요. 음, 이렇게. 음, 칼슘은 열두 개 있고요. 이렇게 뚜껑이랑 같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칼슘을 넣어봤는데요. 네, 좋은 것 같네요. 네, 이렇게 완전 소소한 구매 후기였는데요. 만 정도 덤을 푸짐하게 주셔서 좋은 것 같아요. 네, 이상 타이니몰 후기 네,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빠이.